강원도에서도 시군마다 일자리를 늘리기 위해 기업체 유치에 공을 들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업체들은 생산직 인력을 구하지 못해 회사 운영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이를 해소할 대책은 마땅치 않다고 합니다. 정창환 기자입니다.
강릉에 있는 한 신소재 제조업체입니다. 2차 전지의 첨단 핵심 소재인 도전재를 만드는 곳으로 지난해 정부의 소재 부품 장비 핵심 기업으로 선정됐습니다. 최근에는 미국의 한 기업과 2027년까지 4천억 원 상당의 장기 공급 계약을 체결하기도 했습니다. 이 때문에 내년부터 생산량을 10배 정도 늘릴 계획이지만 정작 인력을 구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내년 1월부터 저희가 3교대를 운영하기 위해서 지금 인원을 채용하고 있습니다. 지역 대학을 찾아다니면서 저희가 취업 설명도 했습니다만 뭐 그렇게 큰 호응도가 없어서 걱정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이 같은 구인난은 전국의 지방 소도시에서 공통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생산직 분야에서 심각합니다. 취업 전문가들은 구직자와 구인업체 간의 눈높이 차이가 크기 때문이라고 분석합니다. 특히 청년층의 경우 사무직과 수도권 진출 등을 선호하는데 지역 기업들은 생산직 수요가 대부분인데다 임금이나 복지 등에서 유인책 여력이 별로 없다는 겁니다.
실제로 이제 학생들이 가고 싶어하는 기업이 별로 없습니다. 그러니까 학생들이 점점 지역 외로 이렇게 유출이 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기업들이 점점 이렇게 구인난에 허덕일 수밖에 없는.
지하철 등의 주선으로 지역업체의 신규 인력이 충원돼도 2년 안에 그만두는 조기 이직이 많은 것도 걱정입니다.
복지라든가 급여라든가 교통 등의 이직 요원을 제거하기 위하여 업체와 관련 기관 등과 다양한 노력을 강구하고 있습니다.
기업체를 유치하면 일자리와 인구가 늘어나 지역 경제가 활성화할 거라고 기대했지만 현실에선 일손을 구하지 못해 공장 이전까지 고민하는 기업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정창환입니다.